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계속해서요, 성경과 한국의 상고사, 한국의 상고사와 성경을 연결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요하 문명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난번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요하 문명은 동이족의 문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드러난 유적과 유물이 한반도의 유물과 거의 일치함으로 입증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요하 문명이 동이족이라는 문명이란 증거를 지난번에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적석총, 한민족, 동이족 고유의 무덤 형태인데요. 이것이 일치하고요. 두 번째는 수화목입니다. 그러니까 홍산과 흑룡과 문화에서 발견된 옥기가 강원도 고성에서도 발견되었고요. 세 번째는 용봉문화입니다. 동이족이 가진 천자문화와 연관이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미토콘드리아 DNA 유전자 분석의 결과를 보니까 정확하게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현대 한국인 중 일부는 이 유전자 변이와 완벽하게 일치하다는 것 말씀을 드렸고요. 다섯 번째는 빗살무늬 토기가 일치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제 빗살무늬 토기가 일치하다는 그 말씀을 드리면서 더 드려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자, 문암리 유적을 발굴한 신희곤 국립문화재 연구소 연구관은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차하이 식룡와에서 나온 유물을 본 결과 문양을 그려놓은 기법이나 토기의 기형이 문암리와 상당히 유사하다면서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을 했습니다. 발해 연안과 한반도가 같은 문화권임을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라고 그렇게 보았습니다. 사실상 <clears throat> 요하 문명이 자리한 곳은요, 고구려 때까지 우리 땅이었던 곳으로 상고시대부터요, 우리 한민족의 주 활동 무대였습니다. 환단고기에 이곳에 도시국가가 있었다는 기록이 있고요. 또 그곳은 바로 배달국 새로운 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공대 우시라 교수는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전형적인 북방 문화입니다. 그것은 한반도로 해서 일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요하 문명은 동북아시아의 시원 문명임과 동시에 주요한 세력들은 몽골, 만주, 한반도, 일본으로 이어지는 북방 문화 계통이라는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형구 선문대 교수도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요하 일대는 우리 민족과 매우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 범위도 요하를 훨씬 벗어나서 요동반도와 한반도에 이르는 발해 연안 벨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요하 문명이라고 한정해서 말하기보다는 발해 연안 문명이라고 부르는 것이 합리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선문대 이영구 교수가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자, 이처럼요, 요하 문명은 뚜렷하고도 확실한 증거, 다양한 고고학적 자료들을 통해서 문명을 주도한 이들이 화족, 한족으로 표현되는 중국이 아니라 동이족으로 표현되는 우리 민족의 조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요하 문명에 아주 특별성이 있는데요. 그 특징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인류의 가장 큰 변혁기를 이루어낸 거대한 문명이라는 겁니다. 요하 문명이요. 그리고 이 요하 문명은 환인 환국, 환웅 배달국, 환웅 배달국에서 단군, 조선시대를 모두 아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5,000년가량의 역사 시기 동안 지속된 유례 없는 거대한 문명이라는 것이 그 특징이고요. 또 신석기에서 청동기로 넘어가는 인류 문명 발달의 가장 중대한 시기의 문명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요하 문명은 유적이 발견된 시점으로부터 본다면요, BC 7000년 전 소화서 문화를 필두로 합니다. 이 시대는요, 환인 환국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 문명은 절정인 환웅 배달국 시대인 홍산 문화 시기를 거쳐서요, 고조선 시대까지 대략 5000년가량의 역사 시기 동안 지속된 유례 없는 거대한 문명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기 동안에요, 인류는 신석기 시대에서 금속을 사용하는 시기, 즉 청동기로 넘어가는 시기를 다 겪습니다. 즉 인류 문명 발전의 초기부터 가장 중요한 시기의 문명을 아우른다는 면에서요, 요하 문명의 역사적 중요성은 너무나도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자, 요하 문명의 특별성 두 번째는요, 우리 민족 역사의 뿌리를 고고학적 증거를 통해서 밝혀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긴 시기 동안 광대한 영역에 분포된 요하 문명의 고고학적 증거들은요, 모두 동이족의 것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동북공정 등 다양한 역사 왜곡을 자행하는 중국도 요하 문명이 동이족의 것임은 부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우리 민족의 뿌리가 얼마나 깊으며 동이족이 얼마나 오랜 동안 역사를 주도하였는지를 여실히 입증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하 문명의 모든 고고학적 증거들은요, 역사적으로 어느 문명보다 앞선 것이면서요, 동시에 그 민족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일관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하 문명의 모든 고고학적 발굴 증거들은요, 다 중국 한족과는 아무 관계가 없고 동이족의 것임이 분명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긴 시간 동안 엄청나게 광대한 지역에서 일관적인 고고학적 증거들이 이를 입증하고 있는데요. 중국에서 동북공정, 단대공정, 탐원공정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역사를 왜곡하고 또 중국 자기 민족의 역사를 확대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요하 문명의 모든 고고학적 증거가 동이족의 것이라는 사실은 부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 중국은 요하 문명에 대해서만큼은 동이족의 것임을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소위 통일적 다민족 역사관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즉 한족이 중심이고 55개 소수민족으로 이루어진 중국 땅에서 발견되는 소수민족의 문화와 역사가 모두 중국의 문화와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요, 이러한 중국의 주장은 역사의 중심이 되는 한족보다 소수민족이 수천 년을 앞서 역사를 주도하고 또 이후에 한족이 역사의 무대에 나타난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들의 주장 자체가 모순덩어리이고 역사를 찬탈하고 병탄한 것임을, 도용한 것임을 입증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그들의 중국의 모순된 주장은 본래 역사적 고고학적 증거가 한결같이 입증하는 대로요, 동이족이 모든 출발, 시원의 역사를 주도한 민족임을 인정함으로써만 극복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면에서요, 요하 문명은 우리 민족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 것인지, 우리 조상들은 동이족이 얼마나 오랜 동안 역사를 주도하였는지를 여실히 입증해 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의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 본문의 말씀에서요, 이 시간에는 문은 닫힌지라 라는 말씀을 놓고 더욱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신랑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는 미련한 5명의 처녀들 때문에 혼인을 지체할 생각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10절에 보시면요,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자, 기름을 구하러 간 미련한 처녀들이 돌아왔을 때 신랑은 이미 도착한 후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역할을 하지 못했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 잔치에도 참여할 수 없게 되었는데요. 잔치는 이미 이제 시작이 되었고 문은 굳게 닫혀버렸네요. 그들은 제발 들여보내달라고 신랑에게 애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이미 혼인예식을 망쳐버린 사람들인데요. 그들이 또 잔치를 망치도록 신랑이 내버려 둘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그들은 미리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가 있어야 할 잔치에서는 제외가 되었습니다. 자, 미련한 처녀들은 예수님을 향한 신앙은 고백하지만요, 긴 시간 깨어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머지않아 일어난다고 한다면 그들은 누구보다 흥분하며 기다릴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예수님께서 더디 오실 때 인내하며 기다릴 만큼 준비되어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신랑의 도착이 지연되면 그들은 곧 지쳐버릴 것입니다. 낙심하거나 영적으로 나태해질 것입니다. 결국에는 모든 소망을 저버릴 것입니다. 이 비유는요, 현실과 동떨어져 있거나 스쳐 지나가는 신앙, 거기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스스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칭하면서 그분을 안다고 떠들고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 본국에 들어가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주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동안에 이를 거듭 경고를 하셨는데요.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다섯 처녀는 심판 때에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고 고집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문을 닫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예수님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예수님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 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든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예수님을 본받아 모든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모든 영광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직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 중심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하여 신실하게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